아파, 아파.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아파요.
배요?
어.
진찰하겠습니다.
아파. 물이 많이 먹, 너, 너 한컵을 다 먹었군요.
물을 한꺼번에 다 먹어서 그런 건가요?
응,
그러니까 물을 왜 한꺼번에 다 먹어요?
응, 응,
열 잴게요. 삼십팔 점 일 도입니다.
네, 응.
열나시네요?
지금 아직 이거, 아,
아, 해보세요. 아, 아, 어. <gasps> 목이 많이 부으셨네요.
아,
어이구. 자, 이도 한번 볼게요. 아, 하세요.
아,
아, <gasps> 이도 벌레가 생기셨네요.
아,
아, 치과 치료할게요. 아, 하세요.
아,
아, 잉, 잉, 잉. 또 하세요.
아,
치과 치료.
아.
땡땡땡땡땡땡땡땡땡. 주사 맞겠습니다.
집에 맞는 거 엄청 무서워.
무서워도 맞아야 돼요.
무서워, 무서운데.
꾹. 무섭다고 안 맞을 거예요?
응.
꾹.
안 맞을 거야.
꾹.
안 맞을 건데.
꾹.
그럼 아예 부터 해볼까요? 아,
아.
목이 많이 부었네요.
목이 많이 부었다고요?
네.
목이 왜 부었는데요?
또 해보자.
아.
아, 이제 괜찮죠?
뭐가 <laughs> 괜찮은데요? 아무 치료를 안 하셨잖아요, 선생님. 치료도 안 하고 뭐가 괜찮아요, 지금.
자, 이것도 해볼까요? 이제 네, 끝났어요.
네. 안녕.
이제 네, 약 줄게요.
네, 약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음. 선생님, 저 약 먹고 다 나았어요.
엄마 아이 보래요.
아,
저는 목이 많이 부었네. 자, 자, 히피피. 아,
아.
약 먹었어요. 이제 네, 한주 푹 가면 나와야 될 거예요.
진짜요?
네.
한숨 푹 자면 낫나요?
네.
<gasps> 어, 다 낫는구나. 그럼 이제 푹 자러 갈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 더워,
왜? 엄마 자러 갈 거야.
바닥이로다.
그래, 그럼 솔직히 바닥에서 자. 엄마 들어가서 잘게.
소리가
응, 해봐. 뭐 할 건데? 예쁜 표정 해봐.
아, 아.
그 예쁜 표정이야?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곰대 마지.
곰대마다!
그게 뭐야?
곰대마, 님, 님 너무 날씬해. 엄마 곰 너무 날씬해.
음.
아기 곰, 음, 음, 너무 귀여워.
음.
아빠 곰, 음, 음, 뚱뚱해.
아빠 보면 뚱뚱해?
응.
그래서 어떻게 됐어?
어, 뚱뚱해져.
음, 그랬어. 으쓱, 으쓱, 잘한다. 그랬지.
응.
엄마도 케이크 하나 주세요.
잠깐 딸려고 줄게.
네. 케이크 하나 주세요.
엄마 이거 주래.
고맙습니다.
소리를 먹어.
솔지도 여기 그릇에 넣고 먹어. 자. 엄마는 콜라도 같이 먹어야지. 솔지는 우유랑 먹을 거야? 주스랑 먹을 거야?
김치랑 먹을 거야.
응, 주스랑 먹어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옴뇸뇸뇸.
소리도 또 콜라 먹고 싶었어.
그래? 엄마가 한 입 줄게. 진짜 콜라는 못 먹으니까 가짜 콜라만 먹어봐. 거꾸로 했는데요.
얌얌얌.
여기가 위인데요.
얌얌. 아이, 맛있다.
맛있어요? 아이, 맛있다.
자기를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그럼 먹어볼까요?
네. 음, 너무 맛있네요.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는데요? 솔지가 줘서 더 맛있나 봐요.
소리도 맛있어.
맛있어요?
응.
엄마가 피자 또 잘라줄게요. 슝. 엄마는 이번에는 베이컨이랑 피망 올려서 먹어야지.
소리도 먹을 거야.
냠냠냠냠냠냠냠.
소리도 여기에 올렸어.
그래. 파인애플이랑 양파를 올리셨네요. 먹어보세요. 냠냠냠냠. 아이, 맛있어. 다 먹었어요, 엄마는.
응. 소리는 아직 먹고 있어.
응, 맛있게 먹어.
야, 얌얌얌얌. 아이, 맛있다.
<laughs> 아이, 맛있어. 그랬어?
이래, 내, 이래 진짜 맛있을 거야.
응. 그래, 주스 마셔.
얌얌. 좀 먹어봐.
응, 먹어봐.
얌얌. 이거는 너무 작아.
냠냠. 너무 작아?
어.
<laughs>
이거는 큰 게 아니고 이게 커.
맞아. 그게 큰 거야. 그래서 큰 거 먹을 거야, 솔지?
이, 어.
그래.
두 개.
두 개. 다 드셨으면 계산하셔야죠, 유솔지 씨?
응, 응.
어, 보자. 피자 오천 원, 케이크 삼천 원, 팔천 원입니다. 돈 내세요. 돈 내세요.
딱딱끈, 딱딱끈, 딱딱끈.
아니, 돈 내세요.
딱딱끈, 딱딱끈.
드셨으면 돈을 내셔야죠.
딱딱끈, 딱딱끈. 아, 맞다. 사과도 찢어지죠. 아, 맞다. 이것도 먹어야지.
아, 음료수도 드셨구나, 참. 음료수 천오백 원이거든요, 하나에. 지금 세 개 드셨으니까 사천오백 원이에요.
이것도 먹을 거야.
네, 사천오백 원 하면은 만 이천오백 원 내세요.
응, 응.
돈 내야지. 여기 돈 있잖아, 솔지 돈. 엄마한테 줘야지. 만 이천오백 원 주세요. 응. 자, 여기서 만 원짜리가 뭐야?
어, 이거.
오, 맞았어. 그럼 천 원짜리가 뭐야? 천 원짜리.
어, 이거.
어, 그건 오천 원이야. 오천 원. 여기 오라고 써있지? 여기 앞에 오라고 써있지? 오.
응,
그러니까 이게 오천 원. 여기 일이라고 써있지? 일.
응,
이게 천 원. 천 원이 두 개 있으면 이천 원. 이천 원. 만 이천오백 원 주세요. 오백 원. 여기 오백 원은 동전이야, 솔지야. 여기 동전들도 있지?
응,
자, 여기에서 오백 원이 뭘까? 골라봐, 오백 원. 오백 원이잖아. 오. 그러면 오가 있어야지, 일단. 오가 있는 게 뭐야? 그거랑 하나 더 있지?
응,
오가 있는 거.
응.
그 둘 중에 뭘까, 오백 원이?
어, 이거.
오, 찍기도 잘하시는군요.
이것도.
그거는 오십. 오십.
이게 오야.
응, 그것도 오지.
응,
그래서 그건 오십 원이고 이건 오백 원이야. 영이 두 개지. 두 개 있으면 오백 원, 영이 하나 있으면 오십 원. 알았지?
응.
만 이천오백 원 계산하셨습니다. 그럼 안녕히 가세요.
땀나.
더워?
응.
왜 덥지? 에어컨 더 온도 낮춰줄게. 솔지 그린 티 마실 거야? 캐모마일 티 마실 거야?
캐모마일.
캐모마일 티?
응,
엄마 그럼 그린 티 마실게.
응,
자, 캐모마일에 이것도 해. 레몬도. 자, 따뜻한 물 부어드리겠습니다.
응.
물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어, 그린 티 향이 너무 좋아요.
얌얌. 하나 더 줘.
어, 한 잔 더 드릴까요?
네.
네.
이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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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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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한 빵이야.
달콤한 빵이야? 바게트네. 엄마도 하나 주세요. 엄마도 바게트 먹고 싶어요. 고마워. 같이 먹어보자. 음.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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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얌얌얌 얌얌.
<laughs> 맴이야, 솔지야? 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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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 그러는 거 같네?
음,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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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이렇게 하네?
얌얌.
<laughs> 머리가 간지러워? 그래서 그렇게 긁었어? <laughs> 귀여워.
음, 간지러워.
아유, 엄마가, 어, 엄마 긁어줄게, 일로 와봐. 아이고, 그랬어?
응.
아이고.
공룡이 왜, 왜 토지가 괴롭혔다.
공룡을 괴롭혔어? 어떻게 괴롭혔는데, 공룡을?
토지 손으로 괴롭혔다.
솔지 손으로?
아.
어, 어떤 공룡이었는데?
어, 브라키다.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왔었어, 오늘? 그래서 솔지가 손으로 괴롭혔어?
응.
그랬더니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어떻게 했는데?
어, 강, 난 도지괴물이다 했다.
솔지가 나는 솔지괴물이다 그랬어?
응.
그랬더니 공룡이 어떻게 했어?
어, 강했다.
캉 하면서 쓰러졌어?
응.
그랬구나. 솔지가 다 무찔렀구나. 힘 엄청 세네? 공룡을 무찌르다니?
응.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또 보내셨네요?
응.
엄마는 또 가위 내서 엄마가 이겼어요.
안 되면 된다. 가위, 바위, 포!
엄마가 이겼네?
아, 아, 어디가?
아니야. 넌 보냈잖아.
아, 아.
솔지 지금 보낸 거 아니야?
가위네.
가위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봐. 이렇게 두 개만 펴고 이렇게 세 개는 이렇게 접는 거야. 이게 두 개는 펴. 이거 펴. 이게 가위야.
응.
어, 이게 가위. 옳지. 어, 그건 뭐야?
어, 걸어.
옳지. 또, 또 아는 거 뭐 있어?
어, 어,
솔지가 가지고 오고 싶은 거 가지고 와.
어, 이지고.
그거 이름 뭐야?
어, 아보카도.
아보카도 맞았어. 그 다음 또 어떤 거 알아, 솔지?
어, 난 이거를 좋아요, 하가가.
그 무슨 뭐야 이름이?
어, 허거.
<laughs> 화과야? 무화과?
무화과.
어, 맞았어. 무화과. 그건 뭐야?
메로.
옳지, 메론. 숑. 다 익었나 봐요. 다 익었으니까 엄마 딸기잼 발라 먹어야지.
포리로 딸기찜 먹을 거야.
그래, 딸기잼이랑 먹어봐, 솔지.
냠냠. 커피 맞아. 냠냠. 냠냠냠. 우와, 엄청 맛있다.
계산하시려고요? 네, 계산해드릴게요. 오늘 뭐뭐 드셨죠?
어.
돈은 솔지가 갖고 있어야지 계산하지. 자, 여기 돈 갖고 있으세요. 오늘 뭐뭐 드셨나요?
어, 코코.
코코를 드셨다고요?
운지.
네?
운지.
음식 뭐 드셨어요, 오늘? 이거 빵 다 드셨네요?
어. 네.
이거 빵도 드시고요? 그리고 뭐 이거 치즈도 드셨네요?
어. 치즈 안 먹었잖아.
땅콩버터도 드셨네요? 딸기잼도 드셨네요? 커피도 두 잔 드셨네요?
엄마.
그러면은 커피 두 잔, 빵 일곱 개, 치즈 한 개, 식빵 네 조각, 딸기잼, 땅콩버터 다 해서 오만 원입니다.
응.
오만 원 내세요. 오만 원 돈 주세요.
알았어. 엄마는 돈 줄게.
네, 오만 원 돈 주세요. 아니요, 저기요. <laughs> 유솔지 씨, 이건 오백 원이잖아요. 이건 오백 원이잖아요, 유솔지 씨. 오만 원 달라고요. 오만 원.
모르겠는데 나는.
오만 원 뭔지 모르시나요?
네.
오만 원 엄마가 알려드릴게요. 오만 원이 이거예요, 이거. 이게 오만 원이에요. 알았나요?
네.
그럼 이거 엄마 가져갈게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호지도, 호지도 가져.
어, 나머지 돈은 솔지가 다 가져가. 됐어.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할 테니까 다음번에 또, 또 맛있는 거 먹으러 오세요.
네.
알았나요?
네.
네. 그럼 이제 가게 다 먹었으니까 이제 엄마는 정리하는 거야, 솔지야. 다음번에 이제 가게 솔지가 또 놀러와. 그러면 이제 엄마가 또 커피랑 빵이랑 내려주고 그다음에 솔지는 돈 내고 그러는 거야. 알았나요?
아니야.
왜?
커피는 맛이 없어.
<gasps> 그럼 우유 드세요, 다음번엔.
엄마 미안해요.
뭐가요?
엄마 미안해요. 제가 딸라서.
제가 잘라서 미안하다고요? 그러니까 엄마를 가위싹둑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엄마 미안해요.
엄마한테 가위싹둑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밥이나 먹으세요, 얼른.
근데 엄마가 안 물어보네.
<laughs> 뭘 안 물어봐? 뭐를 물어봐야 되는데? 솔지공주님 생일 파티 준비 다 됐나요?
네.
그럼 케이크 잘라서 엄마도 하나 주세요.
케이크요?
네.
자, 됐어요. 준비 다 됐어요. 소리도 먹어.
이건 엄마 거야? 어, 그래. 그럼 솔지도 포크랑 여기 숟가락이랑 칼.
응. 네.
엄마도 여기 있어. 응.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그치, 솔지야?
맛있다, 나도.
어, 나도 맛있다 그랬어? 엄마?
소리도 맛있다.
어, 엄마도 맛있어. 솔지가 줘서 더 맛있나 봐. 그런데요, 엄마는 커피도 마시고 싶은데요. 커피도 만들어주면 안 되나요?
네.
커피도 만들어주세요.
자, 커피요?
네. 어, 닫아서 엄마 주세요.
소리도 또 커피 따를 거야.
응, 솔지도 커피 만들어. 이거는 그러면 엄마가 마실게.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음, 커피 잘 마실게요. 고마워요.
소리도 마셔봐.
응, 솔지도 한번 마셔봐. 가짜 커피는 마실 수 있어, 솔지도. 어, 엄마 초콜릿도 먹어야지. 얌냠냠냠냠.
소리도 초콜릿 좋아한단 말이야.
알았어, 그럼 솔지 먹어. 고마워 해야지. 엄마가 줬잖아.
고마워.
어, 많이 먹어.
네. 안 되겠다. 너무 더러워.
좀 더러워?
안 되겠다.
뭐가 안 되겠어?
안 되겠다. 식어야겠다.
응, 씻어야겠다.
이제 먹어도 되는걸요?
먹어도 된다고요? 벌써요?
네.
네, 다 씻었군요. 네, 엄마한테 주세요. 그러면 먹을게요.
엄마는 어떤 거 좋아해요?
엄마는 수박 주세요. 수박이요.
다 수박이 없는데?
거기 있네.
어떡해.
고맙습니다.
어. 엄마 수박 껍질 먹는 거 아니에요?
암냠냠냠냠냠. 네, 알겠어요.
내가,
껍질은 안 먹을게요.
내가, 내가 말에 뒀잖아요.
음, 말해줘서 고마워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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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에 뒀잖아요.
음, 맞아요. 솔지가 말해줘서 엄마가 껍질을 안 먹을게요. 이거 호박죽으로 끓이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엄마 호박죽을 끓여줄 수 있나요?
네.
저기 요 냄비에다가 호박죽 좀 끓여주세요.
이건 먼저 끓이세요.
알겠어요. 그럼 그거 먼저 끓여주세요.
아직, 아직 뜨거워요?
네. 뜨거운데 솔지는 막 손으로 막 잡아도 돼요? 괜찮아요?
뜨거워.
어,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네.
더 찍어야 돼. 했어요.
네, 호박죽 됐나요?
네.
네, 주세요. 먹을게요. 고맙습니다.
뜨거워.
아, 뜨거워. 조심해서 호호 불어서 먹을게요. 옴뇸뇸뇸뇸뇸뇸. 어, 호박죽이 너무 맛있는데요?
우리 것도 할 거야.
음, 솔지 것도 끓여주세요.
맛이 찍을 때까지 기도드려야 돼.
음,
좀 이거는 먹자.
음, 다 됐나 이제?
아, 뜨거울 것 같다.
아직도 뜨거울 것 같아?
어, 좀 돌리자.
음,
냄새.
음, 거기 렌지에 돌려봐, 그러면. 거기 오븐에 넣어서 또 해봐. 다른 요리도 해줘.